시설을 보내질까봐 좀 우려스럽긴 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좀 막막해가지고 불안하기도 했고, 나도 자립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사는 박현철이라고 합니다. 그 전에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가 독립해서 여기서 살다 왔습니다. 2021년이요. 그때 부모님이랑 같이 평생 살다가 혼자 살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부모님도 혼자서 살아보면 어떨까 해서 3년 전에 자립을 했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갔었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할지 좀 막막해가지고 시설을 보내질까봐 좀 우려스럽긴 해서 저도 서울센터에서 들어가면서부터 자립을 하고 싶다고 결심을 했었습니다. 부모님 집과 가깝고 일하는 데도 가까운 화곡동으로 집을 구하게 됐습니다. 일을 한 만큼 적금을 들여서 보증금을 냈습니다. 한 6년, 7년, 8년 그 정도요. 계약서를 작성해서 집주인과 같이 월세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가족 증명서도 떼오고 주민등록도 떼왔거든요. 합쳐서 이제 제 이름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처음에 자립했을 때는 세탁기가 고장이 났었어요. 그때 집주인을 불러서 수리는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온수가 나오는 데서 물이 콸콸콸콸 흘려가지고 그때가 고비였어요. 부모님이 와줘서 물이 샌 밸브를 교체시키는 작업을 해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기술자라서 아버지 말고 다른 기술자였다면은 대화가 안 돼가지고 수리를 안 해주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게 하나는 수리를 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발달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연락을 끊는 경우가 있었어요. 화장실 전등이 고장이 났을 때 전구를 교체했는데도 안 들어오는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비플센터에 입사하면서 글쓰기 모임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는 글 쓰면서 사진 찍기 통해서 나만의 사진 찍기, 그런 모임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나도 잘 할 수 있다는 의지를 겪으면서 저처럼 시설이 아니라 부모님 집에서 살다가 나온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적응하니까 좀 편했어요. 이유는 부모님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 의지대로 살 수 있어서. 하지만 내 의지대로 사니까 이제는 가스요금이라든지 전기요금이라든지 그런 것을 다 내가 내야 되고, 이제 청소도 나 혼자서, 밥도 나 혼자서, 화장실 청소도 나 혼자서 그렇게 해야 되니까 이제는 자립에 대한 책임감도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 자립했을 때는 어떤 집인지 불안하기도 했고 그랬거든요. 저도 계속해서 어느 정도 사니까 이웃이랑 소통도 하면서 이웃에게 방해가 되지 않게 활동하니까 적응이 된 것 같았어요. 자립을 지지한다는 부모는 거의 극소수에 불과해요. 대부분 자립을 반대하는 부모들이 많아요. 발달장애인은 부모님이 돌봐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지 않고 자립생활 할 수 있게 만들어가주세요. 저도 맨날 부모님 없이 살면은 외로울 것 같아가지고 맨날 컴퓨터만 하다 보니까 저도 너무 심심해가지고 부모님 집에 가서는 식사도 하면서 커피도 마시면서 이야기도 들으면서 활동을 해요. 나도 자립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은 돈으로 집을 구해서 의지대로 살 수 있게 마련해 주십시오. 자립을 할 때 어려운 점이 있으신다면 자립 지원을 받으셔도 좋습니다.